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학개 2장 10절부터 23절까지고요. 오늘 보는 말씀은 16년 동안 성전 재건 공사를 중단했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듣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함께 성전 재건 공사를 왕성하게 하고 있을 때 일어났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16년 동안 중단되긴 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2장 10절부터 19절입니다. 10절. 다리오왕 2년 9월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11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12절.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아니니라. 13절. 학개가 가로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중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해 가로되 부정하겠느니라. 14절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15절. 이제 청컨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첨 놓이지 않았던 때를 추억하라. 16절입니다. 그때는 20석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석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그릇을 기르려 한즉 20그릇뿐이었느니라. 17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폭풍과 곰팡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었느니라. 18절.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을 추억하여 보라. 9월 24일 곧 여호와의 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추억하여 보라. 19절. 곡식 종자가 오히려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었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이 16년 동안 성전 재건 공사를 중단하고 있을 때 그 공사를 다시 재건하도록 시작하도록 그들을 격려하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전 재건 공사를 재건하는 이들에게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셨지만 이제부터는 순종하여 성전 재건 공사를 하는 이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19절 끝부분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어찌하든 간에 돌이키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2장 20절부터 23절입니다. 20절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21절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22절 열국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열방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 동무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23절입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그들의 사명을 다시 재개하도록 용기를 주셨고, 이제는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성전을 재건할 때 하나님은 다시 학개에게 말씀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한 학개와 그리고 스룹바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복 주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성전 재건 공사를 다시 재개하고 있던 유다 백성들과 그리고 지도자 스룹바벨, 여호수아, 학개에게 주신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하면 순종해서 다시 성전 재건을 시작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에 동참하는 자들에게 자비와 복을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또 우리는 그것 때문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돌아보고 잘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가 멈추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대해서 상고했습니다. 우리의 평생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